당신들이 말한 대로 이제 머리를 잘랐는데
훈수를 듣고 머리를 짧게 잘랐는데
너무 아재, 너무 아재가 된 것 같아요. 아니, 예전에 알바하러 간 데서도 뭔가 다 엄청 큰 형
어딜 가든 어른 취급을 받는다.
머리는 조금 충격적이긴 해요.
그러니까.
너무 이게 아재 취급을 받으니까. 물론 이제 나이도 거의 들고 들어가고 있긴 한데 거의 열, 열, 열 살이, 열 살이 뛰어넘은 거 아니에요, 지금?
나이가 뭐가, 뭐가 많냐. 열 살?
하지만 못생기고 늙어 보이는 것이 단점만 있는 건 아니다. 못난 외모의 장점.
수업하는 거 보면. 어, 얘들아, 안녕?
아, 정신 바짝.
막 이러면 약간 되게, 어, 너가, 아니, 너가 원래 평상시에는 되게 힘이 없어 보이고 되게 피곤해 보이거든, 항상?
텐션을 올,
매일매일. 근데 첫날은 그렇게 안 해, 너가. 어, 그럴까? 막 이렇게 말, 말도 조금 인위적이긴 한데, 너가 막 되게 애쓰는 느낌이 많이 나.
좀 명랑하게 느끼죠?
어, 자, 보자.
아,
막 이런 거 있잖아.
이게 오히려 매, 이게 열심히 한다는 그 이미지를 심어준다고 해야 되나요?
어,
이게?
야, 이게 좀 얼굴 좀 아쉽다. 아까 그 얼굴은 정면, 정면 좀 아니야.
너 너무 아, 보면은, 맞아요.
어,
세수할 때 살짝 놀라요.
놀라.
아, 씨발, 왜 이렇게 내가 나이를 준내게 처먹었구나.
<laughs>
이게 들더라고요.
야, 일단 이거 먹으면 더 젊어, 젊어질 거야. 맥주 열, 끼남, 끼남 맥주. 젊어지는 맥주.
라거.
진짜 진, 진정한 바오핑. 맥주 한 잔 먹고 나갈 건데.
네. 아, 근데 맛있네요.
맛있어?
아, 그래서 그런 거 같네요. 그러니까, 똑같, 똑같네요. 열심히 하는 모습이 잘 통한 거네요. 결국에는.
어. 그러니까 너가 상하차도 첫날이니까 또 평이 좋을 수도 있어.
아, 이게 쌓이면 이제,
어, 내가 처음에 너 학생들 쫙 이렇게 해줄 때도 첫날 평은 다 좋았잖아. 근데 어, 아, 한두 명 이상, 한, 한 명 있어, 그나?
나쁜 게 이제, 한 명이 한, 한, 걔잖아요. 이름을 까먹었네요.
어, 어, 민, 민준이.
원준이었나? 민준이? 네.
아, 그, 민준이가 여러 명 있었어가지고.
걔 빼곤 다 괜찮았죠.
그치. 다 첫날에는, 그니까 그 친구는 외모나 이미지에 민감한 친구였잖아, 되게.
아, 그거 그렇죠.
어, 어, 그런 친구다 보니까, 어,
제 이미지가 막 잘나 보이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.
그렇지. 근데 다른 친구들은 이제 그걸로 너를 판- 평가하지 않은 거지.
맞아요.
어, 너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러니까 그걸 평가한 건데,
다, 뭐, 아, 저 선생님 그래도 잘하겠구나라고 했는데,
근데 끼남의 문제가 뭐냐면, 그 긴장감이 한 달 후에는 풀리거든요.
금, 이게 꼼수 볼 곳이 보이면은 존나 꼼수를 부린다는 게 너무 문제인 거예요.
어, 근데 사람들이 그걸 또 못 찾아내거든, 사람들이.
아, 그,
어, 근데 이제 돈을 내고 다니는 애들이니까 찾아내는 거야, 그걸.
맞아.
어. 왜냐면 너한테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보통 못 찾아내.
맞아. 그리고 첫, 첫 번째 날인데 그걸 찾는 것도 되게 신기한 거죠.
어, 그냥 얘가 바로 뺑기 치려고 노력하고 있다. 어, 어,
그래서 이게 더 상하차 다닐 때도 같은 곳을 안 가는 이유가 이게 그게 조금 있었거든요.
어. 아, 첫날 가면 자신 있으니까.
맞죠.
어,
그리고 이게 첫날에 이제 교육 시간이 있거든요. 그때는 이제 일 안 하고도 돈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니까.
어, 아, 그런 것도 또 생각을 한 거야.
그래도 끼고 싶은데 그런 것도 있어요.
야, 너 꿀팁 오늘 많이 얘기했다.
너무 많이 얘기한 것 같아.
야, 아니, 근데, 아니, 괜찮은 것 같아. 꿀팁 한번 정리해서 올리면은 사장들이 제일 싫어할 만한 얘기들만 다 했어, 네가.
다들 상하,
어?
아이 뭐, 아니 근데 상하차가 빡세지만 않다라는 거는 그래도 좋아하긴 할 거 아니에요.
어. 견제할 만한 수법을 쓸 거 아니야. 그러면 너는 또 진화해서 또 다른 수법을 만들어서 또 올리면 되는 거야.
맞죠.
어.
아니, 뭐, 그래도 좋은 건 해줬으니까. 아니,
어차피 네가 아니어도 누군가 했을 거야. 그러니까
맞죠. 누가 얘기했겠죠. 아니, 저 그게 좀 신기하더라고요. 다들 다 힘들다고만 돼 있어가지고.
아니 나는 근데 이런 거 보면은 끼남이 나는 끼남이 가끔씩 얘 씨, 대학교 어떻게 갔지? 머리 잘 못 쓰는 것 같은데 이럴 때 있다가도 네가 어디 갔다 오면 꼼수 진짜 잘 찾아오잖아.
그냥 잔머리만, 잔머리만 있는 거죠.
<laughs> 잔머리 너가 그러니까 이미지 관리도 그 진짜 잔머리잖아 그게.
잔머리죠. 근데 이게 더 중요한 게 잔머리도 그렇게 좀 얕으니까 순식간에 파악이 되는 거죠.
어, 어, 어. 너가 약간 같은 남자 그런 축구 선수 있잖아.
아, 그, 그,
그 사람이 보면은 되게 성실하고 얼굴이 그렇게 생겼잖아요. 성실하고 정말 열심히 하고 어 착하고 리더십 있고 얘 이런 느낌이잖아.
와, 열심히 하고 열정적이고,
말 없고. 근데 내 생각에는 그게 그냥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인 것 같거든. 이렇게 말하면 욕먹을 수도 있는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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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한, 근데 뭔가, 뭐 맞아요. 그리고 또 뭔가 플레이 스타일이 더 좋아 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.
어.
막 계속, 계속 붙는 역할을 많이 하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 사람들은 막 화려한 사람이 호날두 이런 사람 욕하잖아, 사람들이.
뭐, 그러죠.
어, 그, 그런 사람들은 정말 손해를 많이 봐야 욕을 안 해. 아니면 메시는 키라도 작잖아.
맞아요. 호날두는 겉모습으로 보기엔 깔 게 없잖아요.
어, 어. 너무, 너무, 너무 완벽하잖아. 너무 완벽하니까 다- 이제 다른 걸 긁어내는 거지, 이제.
그러니까 이게 그만큼 인기를 더 끌어모을 수 있긴 한데, 한 번 이제 날아갈 때는 진짜 욕을 많이 먹죠.
어, 어, 어.
그런 사람들.
와, 진짜 무서운 것 같아.
호날두도 한 번 날아가 포르투갈 그 우리나라 졌을 때 막 그런 거 막 조리돌림 오지게 당했었잖아요.
아, 근데 그, 근데 그런 것도 우리나라에서만 그런 거잖아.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별로 관심 없었겠지. 그냥 기분만 나빴겠지, 그냥.
관심 없었겠죠? 맞죠?
뭐, 그냥 어떤 우리나라, 자기 나라에서 너무 먼 나라에서 왜 나를 왜 이렇게 까? 이러면서 그냥 기분만 나쁘지 않았을까?
솔직히 관심도 없을 것 같은데.
아, 이러겠지, 그냥. 아, 기분 나빠. 이렇겠지.
아, 맞죠.
어.
그런 거
그냥 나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뭐 즐기겠지. 어. 끼남이 약간 그런 느낌일 수가 있어. 좀 예전에 보면은 좀 착한 이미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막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좀 나쁜 이미지가 되더라고, 보면.
아, 그런 효과가 있어요.
어,
이게 상, 사람은 언제나 좀 상대적인 게 크다 보니까 이게.
어. 그지, 그러니까, 그러니까.
잘생긴 사람만 자신의 외모를 이용할 수 있나? 우리도 이용하자. 성실하고 선해 보이고. 우리 외모에도 장점은 있다.